아, 오늘 날씨 좋네. 왜 날씨가 이래야지. 우리 숙소 앞에는 항상 이렇게 경찰 아저씨들이 있어. 자원봉사자들인 것 같은데 저녁에 술 먹은 사람 때문에 그런 건가? 오늘은 일요일 아침 여덟 시 반에 나왔어요. 오늘은 시부야 세 번째 날인데 어제 못 봤던 오모테산도 쪽까지 볼 생각이에요. 제일 먼저 시장을 갈 건데 주말에만 열리는 시장이 있더라고요. 오늘은 거기부터 시작할 건데 그 전에 커피 한잔 하려고 근처에 카페로 가고 있어요. 와, 저 너무 맛있겠네. 여기 신주쿠역에 있는 샌드위치 가게인데 너무 맛있게 생겼는데? 가격도 안 비싸고. あんこと 휘프크림 お願いします. 근본으로 あんこ랑 크림 샀거든요. 부드러워가지고 우유도 필요 없을 것 같아. 먹어볼게요. 이거 매일 먹어야겠다. 실패가 없는 맛이다. 빵도 쫄깃하고 안에 크림도 듬뿍 들어있어요. 요 あんこ는 약간 한국에서 먹을 수 있는 맛이고 다음에 과일로 먹어봐야겠어. 엄청 맛있어요. 어, 일요일 아침 아홉 시인데 사람 되게 많네. 아, 날씨 너무 좋다. 너무 행복하네 진짜. 확실히 여행은 날씨다. 근데 아, 제가 나 이거 어떻게 받아들여야 되냐. 진짜 이거 어떻게 받아들여야 돼요 제가. 오늘하고 내일 빼고 화수목금토 비우고 일요일 흐림, 월화 비움. 아, 나 진짜 너무 스트레스 받아요 이거 때문에. 어떻게 딱 나 있는 주에만 비가 이렇게 오냐. 오늘 제가 갈 카페 스트리머 커피 컴퍼니. 생각보다 vibe가 좋지가 않네. 딴 데로 가야 되나? 아니, 날씨가 너무 좋아서 뭔가 하늘도 좀 보이고 밖에도 좀 보이는데 초록빛이 좀 보이는 데를 가고 싶은데 저기 너무 막혀 있어가지고 별로야. 이 근처에 또 블루보틀 있더라고요. 근데 거기도 예쁘게 잘 해놓은 블루보틀이라 가지고 거기 한번 가보려고요. 우리 첫날에 봤던데 여기인데 훨씬 좋죠 vibe. 아니, 일본에서는 블루보틀만 잘 다녀도 되겠네. 카페는 실패가 없겠네. 이런 것도 보세요. 또 기분이 너무 좋아진다. 꽃잎이 계단마다 떨어져 있는 것도 너무 좋네. 약간 vibe는 이런 느낌이야. 이 층까지 있네. 너무 좋네. 여기 이걸 잘했다. 좋아. 드립커피 single origin お願いします. 이 층은 vibe가 어떨라나? 어, 이런 느낌이구나. 어, 이 층도 좋네. 이 층도 멋있네. 엄청 잘 해놨다. 여기 앉을까? 커피 나왔는데 vibe 너무 좋다 진짜. 이렇게 앞에 좀 풀이 보여야 기분이 좋아. 햇빛 좋은 날에는. 근데 비 온 날에도 풀이 보여야 기분이 좋아. 그냥 항상 풀이 보여야 돼. 앞에 건물 있으면 난 좀 답답하더라고요. 근데 일본 블루보틀 진짜 예쁘네. 너무 다 잘해놨어. 어제 갔던 아오야마 거기도 그렇고 장사도 잘 잡는 것 같고 음악도 너무 좋고 안에도 너무 예쁘게 잘해놨어. 너무 좋네. 근데 우리나라는 블루보틀 이렇게 예뻤던 것 같지 않은데 내가 그렇게 막 블루보틀을 가고 싶었던 기억이 없거든요. 몇 번 가지도 않았고 그냥 진짜 갈 데 없으면 갔던 것 같아. 도쿄 블루보틀은 시간 내서 찾아올 만하네. 아침 여덟 시부터 열고 아침 여덟 시 하는 것도 진짜 칭찬받아요. 커피도 맛있어요. 커피는 핸드 드립에서 blend보다 single origin이 맛있네. 햇빛이 너무 좋아 여기.
아, 잘 맞았습니다. 너무 좋았어요. 이제 그 주말 시장으로 갈 건데 여기가 Aoyama Farmers Market이라고 농산물을 파는 시장이래요. 그래서 재밌을 것 같아. 막 푸드 트럭도 있고 그렇대. 아, 근데 Blue Bottle 좋긴 좋은데 역시나 존씨나 너무 또 유명한 곳이다 보니까 관광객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한국말도 많이 들리고 좀 그래서 그냥 확 아침 일찍 가야겠어. 그런 데는. 어, 저거는 뭐야? 여기도 그건가? 혹시 아임도넛인가? 나중에 봐봐야지. 여기야. 이렇게 작게 flea market처럼 하나 봐요. 여기 무슨 건물이냐? United Nation, 아, 유엔 기구구나. 유엔 건물 앞에서 하네. 아, 기분 너무 좋다. 나는 시장 오는 게 좋더라. 약간 유럽 감성이네 이건 진짜. 그때 런던이나 이탈리아에서 느꼈던 푸드트럭은 다 외국 음식이네. 일본 음식은 없네. 아, 예쁘다. 아, 꽃향기가 너무 좋네. 아침부터 이렇게 꽃을 사는 사람들이 있어. 예쁘다. 아, 여자분 말고 그 꽃. 고구마, 찐고구마, 군고구마도 팔고. 이거 뭐야? 아, 목이버섯. 개인들이 만드는 건가 보네. 직원들인가? 사장님인가? 아, 여기 사장님인가 봐. 네, 청인가 보네. 과일청. 아, 유주 젤리. 아, ありがとう。お茶ですか?
ラベンダーです。ゼリーです。
아, 젤리.
あと、ソーダにウォッカとかジンを入れればカクテルになります。
어, なんでもいいですね.
You should have taken this one.
음, 달달하네. 달달한 젤리인데 뭐 요거트에 넣어 먹을 수 있고 여기저기 다 넣어 먹을 수 있대요.
柚子ゼリーはマーマレードアワードでにねん連続の金賞ゴールドを取りました。
오, 유자청이네. 팔천 원이니까 좀 비싼 것 같긴 해요. 아, 꽃이 너무 예쁘다. 그죠? 한쪽은 거의 꽃시장이네. 꽃향기가 너무 좋아. 여긴 키쿠스미라는 브랜드인데 주방용품인데 조금 신뢰도가 떨어지는 게 사장님이 노랑머리 외국인이셔가지고. 이건 뭐지? What is this for?
It's a coffee tea coaster.
아, coaster.
Yeah.
Thank you. 여기는 야채인데 아, 야채 향기가 너무 좋다. 여기는 귤. 귤도 맛있겠네. 여기도 귤 종류가 엄청 다양하다. 천혜향 뭐 이런 거 있잖아. 귤 종류가 엄청 많다며요. 나 침착맨 무슨 귤 나무위키 보는 거 봤는데 종류가 엄청 많더라고. 여기도 종류가 어마어마해요. 와, 이거는 거의 내 주먹보다 큰데? 그죠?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これがこれですか?
はい、これです。
아, 주셨는데 하나에 삼, 삼백 엔인 것 같아요. 삼천 원이 하나에. 귤이. 하나에 삼백 엔이면 껍데기까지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와, 맛있긴 하네. すみません。いっこにさんびゃく円?
いっこさんびゃくえんで、ちょっとスモール、小さいとにひゃくごじゅうえん。
아,
これだったらろっこ、ななこでごひゃくえんです。
이렇게. 귤이 하나에 삼천 원이면 좀 선 없는 거 아니에요? 천혜향, 레드향 이런 것도 아니고. 죄송하지만 먹고 튀겠습니다. 이건 배, 사과, 커피콩. 어우, 땅콩버터구나. 아, 맛있게 생기긴 했다. 이건 시오구나. 소금. 아, 트러플 소금인 것 같은데?
자. 오, 특이하네. 아, 후추구나, 후추. 후추네. 어, 맛있다. 근데 근데 좀 많이 비싸요. 가격은 거의 백화점급인 것 같아요. Strawberry Field Forever. 딸기네. 그 일본 딸기 좀 비싼 것 같아요. 근데 한국에 비해서. 맛있는 건데 저렇게 해서 만 원이에요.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이 뭔가 딸기 품종을 다양하게 하나 봐 엄청. 이런 건 되게 특이하게 생겼어 딸기가. 이것도 만 원이에요. 일본 딸기 챔피언십 일 등이래. 일본 딸기 챔피언십도 있어? 아, 이게 다 경쟁자들이었구나. 여기가 다, 다 달랐네. 이것도 막 만 이천 원이에요. 이거는 막 만 오천 원이야 한 팩에. 그렇게 맛있나? 딸기가 메인이네 오늘. 이건 진짜 좀 대단하다. 大丈夫ですか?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これが何ですか?
紅ほっぺ、これです。
아, 그래. 오, 맛있긴 하다. 근데 만 원이야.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음, 먹튀를 너무 많이 하는데 오늘? 이거는 과일 말린 거.
よかったらご試食いかがですか？
大丈夫ですか?
これがリンゴのサンフジっていう品種になります。
아,
これ同じサンフジなんですけど、セミドライ、作り方があの加熱したものを。
아, 와, 맛있긴 하다.
で、こちら が、うんうん。
너무 맛있는 거 아니야? 응.
これがラ・フランス。
이건 배래요. 오, 맛있어. 어, 大丈夫です.
うんうん。で、これ洋梨のオーロラ。
오, 맛있다.
で、これがジューベン、グレープ。
어, 다 주시는 거야? 이거 안 사면 큰일 날 것 같은데?
うんうん。
맛있긴 하다.
これがシャインマスカット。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ゆっくり見ていってください。
이렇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다 먹어봤어요. 근데 배가 제일 맛있다. 배 말리니까 맛있네 이거. 특이하다 뭔가. 근데 사지 못하겠어. 내가 특별히 뭐 먹을 것 같진 않아서 저거를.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여긴 쌀도 팔고 이 모든 야채를 많이 파는구나. 이 당근도 특이하게 생겼어. 카레도 파시는구나. 티도 만들어서 파네 이렇게 시장에서. 이거 되게 귀엽네. 근데 가격이 좀 어제 아디다스에서 티 봤는데 삼천오백 엔보다 쌌던 것 같은데. これがコースターですか?
コースターです。
아, 本物ですか?
本物です。
本物。
本物の東京と。
아, 아 이거 진짜 나무구나. 근데 뭐 水が아, 大丈夫ですか?
あ、全然大丈夫です。
아, 이건 예쁜데? 근데 부서질 것 같아 잘. 이건 뭐 견과류 같은 건가 봐요. 쌀이나 곡물 이런 거. 빵도 팔고. 빵은 아침에 먹었으니까. 와, 이거 근데 이거 맛있겠는데? Strawberry 초콜릿? 와, 이건 먹고 싶은데? 아? 다 보고 나왔는데 나는 엄청 큰 시장인 줄 알았는데 엄청 크진 않네. 한 삼십 분 정도 보면 다 보는 것 같아요. 그래도 뭐 재밌었어 되게. 시장 보는 게 재밌더라고 나는. 다들 에너지가 넘치시고 좀 뭔가 세련되게 하더라고 시장을. 팝업 느낌으로 딸기 페스티벌처럼 해가지고 그래서 재밌었던 것 같아요. 저기가 이제 토요일 일요일만 연대요. 주말 끼워서 오시는 분들은 오모테산도 쪽이랑 코스로 해가지고 오는 거 좋은 것 같아요. 점심 먹으러 갈 건데 점심은 우설 정식 먹으러 갈 거예요. 바로 근처에 있어가지고. 여기 네기시라는 음식점인데 어, 대기가 있네?
좀 고급 식당인가? 되게 vibe가 좋고 한국 사람 하나도 없어요. 너무 좋아. 여기서 아, 冷たいお願いします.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물도 시원한 거 줄지 따뜻한 거 줄지 물어봐 주시고 여기 앞에서 바로 굽는 거 볼 수 있어요. 완전히 명당이네. おすすめが 아, 바로 これお願い. 메뉴가 엄청 많은데 저는 여기 おすすめ라 그래서 이걸로 주문했어요. 나왔어요. 밥이랑 국이랑 우설이랑 츠케모노랑. 이건 뭐지? 계란인가? 국부터 한번 먹어볼게요. 소고기국이네. 소고기국에 약간 설렁탕 느낌도 나요. 파향이 진해. 빨리 요거부터 한번 먹어봐야겠다. 이게 두 가지 종류가 있네. 요거부터 한번 먹어볼게요. 후추 살짝 찍어가지고. 음, 되게 쫀득하고 부드럽고 하카타에서 탄야에서 먹었던 것보다 훨씬 맛있고 부드러워요. 이것도 한번 먹어볼게요. 싹 올려가지고. 맛있다. 이것보다 이게 뭔가 좀 더 부드럽고 맛있어. 근데 일본 사람 진짜 많다. 사람들 진짜 맛있게 먹는다. 이건 뭐지? 츠케모노가 특이하네. 음, 츠케모노 맛있어. 요 된장이랑 고추랑 버무린 건데 되게 맛있네. 이거 쌈장 찍어 먹는 느낌이야. 이 우설이랑 너무 잘 어울려요. 요게 뭐지? 요게 마인가? 아, 마구나. 요거 먹어야 돼. 마랑 간장 좀 뿌려가지고. 맛있다. 근데 기본적으로 간이 돼 있네. 그래서 특별하게 뭐 안 찍어 먹어도 돼. 소금이 없더라고요. 먹어보니까 그냥 간이 돼 있는 거였어. 마지막 한 잔 먹고 일어나겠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아, 잘 먹었다. 아, 날씨가 너무 좋네. 그냥 걸어만 다녀도 좋다. 오늘 진짜 많이 걸어야겠다. 하루 종일 걸어야지, 오늘 내일. 이제 오모테산도 어제 못 봤던데 구경 좀 하면서 포토에서 여행 가방 작은 거 하나 살라고 앞에 이렇게 매는 거. 그래서 포토 매장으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제일 큰 포토 매장이라던데 일본에서? 아닌가? 아님 말고. 응. 그냥 글로 가고 있어요.